핫셀블라드에서 새 카메라가 출시되었습니다. 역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마감이 느껴졌는데요. 구성품으로는 카메라 바디, 스트랩, 그리고 충전기 케이블 이렇게 심플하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렌즈인데요. 렌즈 본품, 후드, 그리고 파우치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럼 unboxing을 마무리했으니 바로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인물 촬영을 진행하려고 여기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핫셀블라드의 신형 카메라와 렌즈를 가지고 촬영을 할 건데요. 이 인물 촬영을 도와줄 모델 민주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강민주입니다.
민주님이랑 같이 오늘은 좀 이런 레트로한 느낌의 곳에서 촬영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카메라가 얼마나 좋은지, 렌즈가 얼마나 좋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갑시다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갑시다.
갑시다.
어, 일단은 이 소품이 굉장히 레트로하고 예뻐 보여서 아, 얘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작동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할머니 집에 와서 여름날에 그냥 이렇게 해서 아 하는 그런 거 있죠. <laughs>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 찍었는데 벌써 예쁘다. 와! 끝! 아, 오케이. 끝났다. 너무 좋은데요? 와, 아, 그리고 이게 줌 렌즈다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화각으로 촬영해 볼게요. 네, 좋아요. 어, 광각 분위기가 진짜 좋다. 여기가 일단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냥 이렇게 광각으로 모델이 이 공간에 있는 느낌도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제 핫셀블라드의 초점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초점을 잡을 수도 있는데 애초에 지금 인물 초점을 너무 잘 잡고 있어서 여기 눈에 들어오는 게 보이죠? 그래서 반셔터만 눌러도 바로 초록색 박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작 대비 훨씬 더 에이에프의 성능이 뛰어나졌음을 알 수 있고, 제가 지금 에이에프씨 모드예요. 그래서 모델분 한번 움직여 볼래요? 고개 같은 거? 네, 이렇게 움직여도 눈을 연속으로 잘 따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보이세요? 이 박스들. 그래서 줌을 하든 줌을 풀든 이렇게 인물의 초점을 너무나도 잘 잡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카메라의 좋은 에이에프 성능을 렌즈의 고속 에스티엠 초점 모터가 완벽하게 뒷받침해줍니다. 덕분에 초점면에서 신뢰할 수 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촬영을 잘 했으니까 어, 이번에는 여기, 오, 씨, 여기서 뭘 어떻게 촬영해보지? 한번 모델님 여기 한번 소파에 앉아 있어봐요.
네. 여기요?
네, 거기 소파요. 우와, 야, 아, 진짜 웃지 말고. 아니, 우, 약간 되게 아련한 무드로 가야 돼요. 여기 되게, 여기는 유럽풍의 느낌이고.
아, 죄송한데 잠깐도 못 웃는.
<laughs> 아니, 지금 포즈가 너무 예뻤는데 웃으니까 이게 분위기가 여기는 아는, 와, 이따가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모델님. 지금은 이제 핫셀블라드의 카메라를 들고 노들섬에 방문을 했습니다. 어, 근데 피크닉 감성이 미쳤네요. 어, 확실히 이 조이스틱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I wanna be happy like you. I wanna be happy.
어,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서 좀 찍을 맛이 납니다. 어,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거든요. 이게 핫셀블라드가 또 dynamic range가 좋기 때문에 역광이더라도 한번 후 보정 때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please spare some light?
하이라이트를 보존하기 위해 하늘의 노출을 맞추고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언더 노출로 촬영이 됐는데요. 하지만 핫셀블라드의 넓은 dynamic range 덕분에 암부의 디테일들을 다 살려낼 수 있었습니다.
Do you stick to it? Or is it just a trend? I wish I had.
지금 또 이제 육삼 빌딩을 찍고 있는데 지금 뭐 모자 쓴 것처럼 예쁘게 있네요.
I wanna be happy like you. I wanna be happy, I do. You make it look easy, right? Can you
넓은 dynamic range는 곧 색보정에서의 자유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의도한 영화 같은 색감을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도 있었습니다.
you, you make it look easy.
지금 지하철 이제 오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어, 지금 저기 사람들 실루엣이랑 그 다음에 수상스키 같은 게 있네요.
Like you, how do you do it? How do you do
새 갈매기인가? 뭐지? 아, 어, 와, 사냥했어 방금.
You do it, tell me that you.
또한 crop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구도를 재조정하여 다양한 느낌의 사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그냥 원본 색감도 너무 좋거든요. 핫셀블라드 Natural Color Solution이라서 애초에 원본 색감도 너무 좋아서 보정 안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어, 혹시 전생에 유럽 귀족? 아! 아, 지금 좋았는데. 아,
멘트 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아, 아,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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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돌아, 돌아서 놓읍시다.
아니, 전생 무슨 유럽 귀족 이래놓고.
지금 스탠드가 지금 이제 지하철이 올 때 여기랑 어, 지금 온다. 한 번만 찍겠습니다. 와, 지금
Right now, right now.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and I leave it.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now, tell
핫셀블라드는 역시 그냥 진짜 색 보정을 안 해도 그냥 진짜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
me love.
지금은 이제 핫셀블라드의 새로운 카메라와 렌즈를 들고 서울의 야경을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이 카메라가 손떨방이 전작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손떨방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것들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분의 일 초로 촬영해 볼게요. 네, 사분의 일 초는 너무 깔끔하게 잘 잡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계속해서 촬영을 해봅시다.
You know I'm not leaving. Promise that I'll be there. You know I'm not leaving. Yeah. Right now, right now. Promise that you'll be there.
지금 또 영 점 삼 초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네, 너무나도 고퀄리티로, 와, 너무 예쁘다. 네, 잘 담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e and you, it was magic, but everything is so tragic. And
시험 삼아 이 초, 삼 초까지 촬영해봤는데요. Handheld로 이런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이 카메라와 렌즈로 다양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와, 이게 줌 렌즈니까 너무 좋네요, 화각 변경이. 제가 핫셀블라드의 줌 렌즈는 처음 활용을 해보거든요. 이게 지금 화각이 full frame으로 따지면은 이팔칠구 정도 돼요. 그래서 딱 표준 줌인데, 와, 지금 빛 들어오고 있고 모델분 그렇게 다리 해주니까 훨씬 더 느낌이 많이 살아나네요. 이렇게 광각으로 촬영을 해도 예쁘고요.
물론 당연히 완벽한 장비는 없듯 아쉬운 점도 존재했는데요. 가장 큰 아쉬운 건 역시 가변 조리개였습니다. 또한 렌즈의 크기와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가벼움과 기동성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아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중형 센서 특유의 깊이감과 일억 화소 해상력, 넓은 dynamic range, 좋은 AF 성능, 강력한 손떨림 보정 등 다양한 장점들이 아쉬움을 충분히 채워줬습니다. 또한 촬영한 결과물은 포커스 모바일 툴을 통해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서 바로 확인하고 보정할 수 있는데요. 이는 다음 리뷰 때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촬영을 통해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고 그 경험을 끝으로 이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